안녕하세요. 산채나들이입니다. 예, 오늘도 한 여러 분 정도 준비를 해봤는데요. 예, 천천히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전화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예, 먼저 첫 번째 일 번입니다. 일 번에 예, 저는 삼 반 노코로 구입을 했는데요. 복륜호 같아요. 예, 호선도 깊게 들어있고 대복륜으로 터지는 것 같은데요. 예, 종자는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이 대복륜으로 터진 떡장 쪽에가 신화가 하나 붙어 있는 것 같아요. 벌브 같은데. 예, 지금 한쪽에 쫑대 하나 붙어 있는 걸 준비를 했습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에 예, 금계 삼 반 중투인데요. 전진 한촉입니다. 예, 극황으로 색감은 아주 좋습니다. 이제 지금 완전히 자란 상태는 아니고요. 예, 전진촉 한촉을 분주를 했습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에 신문인데요. 신문 두 촉입니다. 좀 저렴하게 준비를 했는데요. 두 쪽짜리 종자목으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에 대복륜호인데요. 복륜 개체가 상당히 화려한 복륜이에요. 보면은 끝도 그러고 갓도 굉장히 깊습니다. 보면은 세 촉짜리를 준비를 했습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에 황사피반인데요. 후육질 입변입니다. 변이 굉장히 두텁습니다. 지금 전진촉으로 한 촉에 신화 하나 튼실하게 붙어서 좀 자란 놈을 준비를 했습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에 백삼 반 전면 삼 반인데요. 예, 보면은 굉장히 화려해요. 예, 서반으로 거진 반까지 이렇게 예, 남아있고요. 이게 이제 저, 전에도 제가 이거를 산채를 분주를 해서 팔았던 난초입니다. 근데 지금 워낙 화려해요. 화려해 갖고 서반이 반절 정도 이렇게 먹어 있고요. 밑으로 기부서부터 위에 쪽으로 소멸이 되지를 않습니다. 삼 반이 백삼 반이 소멸이 안 되고 잎장마다 다 그대로 들어 있습니다. 예, 산채촉, 전진촉 두 촉을 분주를 했습니다. 예, 판매대에 올려봤는데요. 두 촉을 준비를 했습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에 예, 금계 녹고 삼 반입니다. 금계 녹고 삼 반 입변 개체인데요. 예, 변이 굉장히 좋습니다. 반 짜투리지고 예, 황색도 극황으로 아주 굉장히 이쁜 난초입니다. 예, 전진 한 촉을 준비를 했고요.
팔 번의 여왕입니다. 예, 중투도화 개체지요. 예, 세력이 굉장히 좋아요. 예, 두 촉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런 거는 종자목으로 한 번씩 집에서 키워보셔도 괜찮아요. 예, 색감도 좋고 지금 세력도 좋습니다. 예, 구 번입니다. 구 번에 극황 배불뚝변 중투인데요. 예, 배불뚝변의 극황으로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예, 전진쪽으로 두 촉을 준비를 했습니다. 예, 십 번입니다. 십 번에 예, 지금 현재는 호중투 개체인데요. 이건 산채에서 지금 전진촉 한 촉을 분주를 했습니다. 예, 산채촉은 지금 제가 키우려고 갖고 있고요. 워낙 이게 예, 뒤촉이 옆으로 누워있는 상태라 제가 완전히 올리기가 좀 힘들 것 같아 가지고 전진촉으로 지금 한 촉을 띄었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신화가 아주 튼실하게 달려 있고요. 지금 보면은 거짐 단엽입니다. 단엽변인데 예, 전진촉 쪽이고 뒤쪽에는 보면은 그냥 단엽변이에요. 단엽변 중투로 돼 있는 예, 세 촉 정도 되는 거 산채촉 깨발부까지 달려 있는 게 지금 있는데요. 그러면서 지금 한쪽 전진쪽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건 산채입니다. 산채에서 그 뒤쪽은 지금 예, 저한테 있고요. 전진쪽으로 지금 한 촉을 띄었습니다. 예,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번 대복륜호 개체입니다. 뿌리 상태는 괜찮습니다. 뿌리 상태 깨끗하니 좋고요. 예, 지금 보면은 이게 대복으로 있는 쪽에서 이렇게 자마가 붙어 있어요. 자마가 지금 보면은 대복이 아까 그 무늬가 화려한 쪽으로, 예, 화려한 쪽으로 지금 자마가 이렇게 잘 붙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전진촉 쪽에도 예, 이렇게 신화가 붙어 있습니다. 지금 보면 호복으로 잘 들어 있어요. 무늬도. 예, 종자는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한쪽 반이고요. 예, 키는 십일 센티미터에 너비는 한 육, 영 점 육 정도 나옵니다. 음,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에 예, 금계 삼 반 중투 개체인데요. 금계열 노코 삼 반 개체 중투 개체입니다. 지금 전진촉 한촉이거든요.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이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대주들이 있어요. 지금 제가 이제 배양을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좀 보면은 지금 분갈이 하는 도중에 보면은 예, 전진촉으로 한쪽씩을 이렇게 띱니다. 이제 약간 옆으로 비껴나가 있거나 예, 보기가 싫게 달려 있으면은 전진촉 한쪽씩 이렇게 분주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올리는데요. 예, 지금쯤 분주를 해서 하는 것들은 그래도 괜찮아요. 이제 살고 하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종자도 좋고요. 보면은 네, 이 번 같은 경우도 지금 종자가 굉장히 좋아요. 예, 뒤쪽으로 지금 벌브촉하고 두 촉을 떼놨는데요. 예, 전진촉입니다. 이건. 예, 키는 십이 센티미터에 너비는 일 점 영 정도 나옵니다. 예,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예, 삼 번입니다. 삼 번의 신문인데요. 예, 뿌리 괜찮습니다. 예, 네, 이것도 이제 분주를 한 촉인데요. 예, 현재 보면은, 예, 전진촉으로 한 촉이 전진촉이고 그 뒤촉도 매냐, 예, 전진의 전진 같은데 이 뿌리가, 예, 덜렁덜렁해서 잘못하면 부러져요. 그래서 제가 지금 철사로 잡아놨는데 하도 이제 예, 촬영을 하다 보면 움직여 싸서, 예, 잘못하면 뿌리가, 예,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잡아놓은 겁니다. 예, 두 촉입니다. 상태 괜찮고요. 예, 키는 십사 센티미터에 너비는 영 점 칠 정도 나옵니다. 음, 가격 십오만 원입니다. 예, 두 촉입니다. 예, 사 번에 대봉윤호인데요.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지금 보면은 뿌리 아주 건강하니 좋아요. 예, 지금 신화 쪽에서부터 지금 올부터는 완전 세력을 받았는데요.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건강하니 좋아요. 난초가. 지금 신화도 하나 지금 큰 실현이 달려 있거든요. 밑에 퉁퉁하니 아주. 이제 보면은 이 밑에 전진 그 껍질이 지금 붙어 있어 갖고 신화가 정확하게는 안 보이는데 콩알같이 달려 있어요. 굉장히 튼실하게 달려 있습니다. 예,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총 세 촉입니다. 세 촉이 신화 하나가 달렸는데 키는 십 센티미터에 너비는 영 점 칠 나오고요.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에 황사피반인데요. 전면사피반입니다. 굉장히 화려한 난초지요. 예, 굽어지지도 않아요. 후육질이라 굉장히 잎이 뻣뻣한 난초이고요. 키도 그렇게 많이 크는 난초가 아닙니다. 지금 전진촉으로 한 촉을 분주를 했는데요. 예, 신화가 하나가 지금 튼실한 것이 앞에서 달려서 크고 있습니다. 예, 뿌리 상태는 괜찮습니다. 다소 탄화 현상은 있는데요. 예, 지장이 없습니다. 단단하니 좋아요. 예, 키는 구 센티미터에 너비는 영 점 칠 나오고요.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예, 상태 좋습니다. 예, 종자가 후육질이고 괜찮아요. 이것도. 육 번입니다. 육 번에 예, 서, 서반, 서산반 개체 같아요. 예, 서반이 이렇게 기부서반으로 반쯤도 물리고 이 꽃 확인은 안 했거든요. 이제 산반도 소멸이 안 되는 산반이고 종자가 좀 특이해요. 예, 산반도 이렇게 화려한 산반이 예, 전에 한번 이거 판매를 했었는데 작은 어린 촉들을 분주를 해서 꽃은 아직 못 봤거든요. 근데 산채 해가지고 지금 전진촉으로 두 촉을 뗐는데 예, 키워보시면 얼마 안 키우면 꽃도 달 것 같은데 뭐 꽃값이 아무리 싸더라도 예, 좀 특이하고 좋은 꽃이 나오면 괜찮습니다. 예, 산채 전진 투촉을 지금 분주를 한 상태이고요. 예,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예, 뿌리 상태는 건강하고요. 예, 키는 십팔 센티미터에 너비는 일 점 영 정도 나옵니다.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에 에, 노코중투 개체인데요. 뿌리가 짧아요. 뿌리가 좀 짧은데 지금 보면은 신화도 하나 튼실하게 달려 있고요. 뿌리 상태 좋습니다. 좀 짧아도. 약간 지금 밑을 달아서 지금 예, 분주를 해 놓은 건데요. 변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색감도 좋고요. 황색으로 그 지금 극황에 가깝게 나오는 예, 노코 삼반 개체인데요. 예, 상태 좋습니다. 예, 키는 구 센티미터에 너비는 일 점 영 나오고요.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예, 무늬도 좋습니다. 색감도 좋고요. 예, 팔 번입니다. 팔 번의 여왕인데요. 여왕 뿌리 깨끗하니 좋습니다. 잎 자체도 굉장히 광엽이라 좋아요. 녹각도 좋고 예, 녹대비가 굉장히 좋은데요. 예, 중투 두화개체인데 한때는 가격이 상당히 많이 나갔던 난초인데 예, 요즘에는 좀 저렴해졌어요. 많이. 그래서 두 촉짜리를 준비를 했는데요. 키는 십삼 센티미터에 너비는 일 점 이 정도 나옵니다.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예, 상태 아주 좋아요. 지금 보면은 이 정도면은 굉장히 깨끗한 편이고요. 광엽이고 예, 상태 좋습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에 극황 배불뚝이 중투인데요. 예, 상당히 화려합니다. 잎도 좋고요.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지금 보면은 벌브도 하나 있고 예, 신화도 튼실하게 달려 있습니다. 지금 뿌리 상태 좋고요. 벌브 하나에 두 촉입니다. 예, 키는 십이 센티미터에 너비는 일 점 일 정도 나오고요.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예, 굉장히 좋습니다. 상태가. 십 번입니다. 십 번에 에, 압성 중투 개체인데요. 변이 거치도 심하고 보면은 거짐 단엽이에요. 이거는 산채 전진촉을 분주를 해 놓은 건데요. 예, 현재는 지금 압성 호로 들어 있는데요. 종자가 굉장히 좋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양호고요. 신화도 하나가 튼실하게 자라고 있고요.
예, 지금 달린 걸로 보면 이 전진촉 한 촉을 지금 분주를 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 산채촉은 에, 잭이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뒤촉이, 뒤촉이 위로 올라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밑 달린 것은 아닌데 이상하게 지금 위, 위로 올라타 갖고 이렇게 보면 햇볕을 받아서 이게 파랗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예, 분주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전진 한 촉만 분주를 해서 판매를 하게 됩니다. 종자는 예, 단엽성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뒤, 뒤촉을 보면은 뒤촉은 완전히 단엽이에요. 예, 저도 지금 보면은 종자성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예, 올릴까 말까 지금 하다가 지금 분주해서 올리게 되었는데요. 예, 키는 십 센티미터에 너비는 영 점 팔 나옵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이런 종자는 한번 키워보시면 굉장히 좋아요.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